뭐야? 너 엄마한테 보내줄게, 너는. 이리 와, 이리 와. 너는 엄마한테 가자. 자, 어. 우야, 사진만 찍고. 사진만 찍고 엄마한테 가자. 아이고, 이쁘다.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우야. 이따가 엄마 없으면 와, 엄마 없으면 와, 이? 응. 자, 가자, 가자. 응. 우야. 응. 이따가 엄마 없으면 와. 어야. 알았지? 응. 응, 괜찮아. 응. 자. 이따 엄마 없으면 와, 갔다가. 알았지? 응. 자. 응, 이따 갔다가 엄마 없으면 와.